안녕하세요. 좌파 씹는 남자 팩맨입니다. 독이 불고님, 안동 곰돌이님, 쿤호님, 이태희님, 롤님, 그리고 모든 팩맨 멤버십 회장님들과 계좌 후원 애국보수님들, 제가 마음껏 멸공을 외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회장님들께 인사도 드렸겠다. 본격적으로 오늘 얘기를 풀어보면요. 자, 지금 지난 오 년간의 문재인 정부가 했던 짓들을 다시 들여다보면 볼수록 이게 진짜 아사리판인지 개판인지 모를 정도로 그 결과들이 참혹해서 지금 온 국민의 어안을 벙벙하게 만들고 있죠. 가장 비근한 예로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던 서해 공무원 월북 조작 사건이요. 지들은 그렇게 사건 당일에도 그 공무원이 월북을 해서 손 쓸 틈도 없이 북한군한테 일을 당했다고 했었는데 알고 보니 뭐였어. 그 양반이 도박빚이 있어서 넘어갔다고 그렇게 한 사람을 무능력하고 무책임한 사람으로 만들더니 알고 보니 뭐야. 전부 다 거짓말에 정황 증거며 물증이며 싹 다 지들 입맛에 맞게 끼워 맞춰준 거였죠. 애시당초에 그 공무원은 회생 절차를 밟고 있어서 빚에 대한 스트레스도 거의 없었고 선박 유해 슬리퍼니 구명조끼니 나중에 알고 봤더니 전부 다 구라였잖아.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됐어요? 지난주에 서훈 구속당하고 그제는 박지원이 검찰에 불려나가서 열두 시간 동안 센터를 존나게 까였죠. 근데 여기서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 박지원이 검찰 조사를 받기 전만 하더라도 지가 국정원 자료 삭제 지시 받은 적도 없고 지시한 적도 없다 그랬는데 이 새끼가 검찰 진실의 방에 한번 들어갔다 나오더니 무슨 각성이 됐는지 오늘 뉴스를 보니까 눈은 삐뚤어진 게 또 말은 바로 하더라고. 전부 다 서훈한테 뒤집어 씌우는겨. 그 진실의 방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방에서 나오자마자 하는 말이 눈이 딱 밸런스가 맞춰지면서 국정원 자료가 삭제될 수 있다는 걸 이제야 알았다고. 월북이라고 밀어붙인 건 당시 서훈 국가안보실장이었다. 가뜩이나 혼자 지금 빵에 들어가 있어서 억울한 서훈한테 그래 네가 몸빵 다 해라 하면서 서훈이 이 사건의 총책임자이자 지휘자였다고 온팡 다 그냥 뒤집어 씌우는겨. 아니 이렇게 진실의 방에서 혓바닥이 제대로 돌아오고 눈 밸런스가 맞을 거면 아니 여지까지 왜 그렇게 뻥을 치고 뺑기를 쳤던겨? 어? 어차피 까고 보면 전라도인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인데 아, 뭘 그렇게 나이 처먹고 거짓말을 해댔냐고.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서 대국민 뻥을 쳤던 건 이뿐만이 아니죠. 어제 뉴스 보니까 소득주도 성장이나 집값 통계까지 아주 그냥 싹 다 조작을 했다고 그러더만. 제가 유튜브 초창기에도 이 소득주도 성장이 얼마나 입으로 똥을 싸는 일인지 아주 시간이 날 때마다 설명을 해드렸잖아. 아니 월급을 많이 주면 국가 경제가 좋아지는 나라가 세상에 어딨어요.
아, 그럴 거면 달러 찍어내는 미국은 왜 그 모양이고 땅 파면 기름 나오는 사우디는 왜 그 모양이야? 달러 존나게 찍어서 온 국민한테 뿌리고 기름 더 뽑아서 국민들한테 나눠주면 아주 인류사에 다시 없을 부국 강병한 나라를 만들 수 있구만. 미국이랑 사우디는 뭐가 모자라서 그러고 있겠냐고. 안 그래요? 그리고 제가 이 사회주의 김일성주의자들의 제일 큰 특징이 또 뭐라 그랬어요? 이것들은요, 철저하게 계급 의식이 있어서 서민들을 개돼지로 알고 지들은 하늘 위에서 노는 용을 한다 그랬잖아. 그래서 이것들은요, 지들의 실수를 하면 절대 잘못 인정 안 하고 이명박근혜 탓하고 미국 탓하고 일본 탓하고 진짜 눈만 뜨면 남 탓하다 세월 다 보낼 새끼들이라고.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사회주의 사상이란 게 말이에요. 그 인간의 본능을 역행하고 이 가짜는 인간 대가리로 뜬구름을 잡으면서 만든 이론이라 이놈의 이론이 제대로 될 리가 없는 이론이에요. 애시당초에 인류 역사 대대로 시장은 있었고 가격도 있었고 정부가 있었는데 이걸 아담 스미스가 국부론이라는 책으로 개념화시킨 것뿐이지 원래 인류는요 자본주의 세상 속에서 살고 있었다고. 그런데 이걸 가지고 평생 돈 한 푼 벌어본 적 없는 마르크스가 세상의 모든 돈을 골고루 나눠주면 모두가 평등하고 모두가 행복한 세상이 올 거라고 그 무식한 애들 몇 명 앉혀놓고 구라를 쳐서 만든 게 자본론이요. 얘도 자본론을 쓰다 쓰다가 아구가 안 맞으니까 자본론 쓰다 말았다고. 이게 지금 사회주의 사상이에요. 이러니 애시당초에 학교 다닐 때부터 사회주의 사상 물고 빨고 김일성 주체 사상 달달달 외웠던 민주당 똥팔육 애들이 무슨 일을 제대로 하겠어요. 여러분들이 지난 오 년 동안 똥팔육 애들이 한 것 중에 뭐 제대로 한 일 있으면 저한테 좀 말 좀 해줘. 어때니까? 그 잘 나가던 원전산업 보고서 조작해서 작살내고, 그 든든했던 사대강보 보고서 조작해서 박살내고, 잘 굴러가던 임대시장 임대차 보호 삼 법으로 전세 씨를 말리고, 그럭저럭 유지되던 최저임금제도 미친놈들이 더블로 올려가지고 노동시장을 아주 아작을 냈잖아요. 그리고 멀쩡한 산들 다 파헤쳐서 태양광 패널 심어봤자 거기서 지금 전기가 얼마나 나오냐고. 나오는 것도 얼마 없어. 되려 여름만 되면 산사태가 날까봐 걱정이지 한국같이 사계절이 좆같이 뚜렷한 나라에서 무슨 태양광이냐고. 당장 하루 종일 해만 뜨는 사우디만 해도 먼지 때문에 아주 그냥 태양광 골치를 아파 썩고 있구만. 이러니 지난 문재인 오 년 내내 나라가 제대로 굴러갔겠냐고요.
제대로 굴러갈 리가 없죠. 근데 제가 얘네들 특징이 또 뭐라 그랬어요? 지들은 하늘 위에 사는 용들이라 항상 정확하고 무결점이니까 지들이 잘못을 해도 인정 안 하고 남 탓하고 거짓말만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나온 결과가 뭐다? 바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통계 조작이라고. 얘네들이 인정을 못하니까 통계를 조작해서라도 대국민 거짓말을 서슴없이 저지른 일이라고요. 지들이 평생 대가리 싸매고 연구했던 사회주의 정책을 반영을 하면 지들 생각대로 통계값들이 숫자가 나와줘야 되는데 이게 안 나오니까 얘네들이 당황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만만한 개돼지들한테 들려줄 숫자까지 조작을 해서 대국민 선동 선전질을 한 거라고. 이렇게까지 정부 보고서 조작을 하고 개돼지들 들으라고 거짓말만 했던 애들인데 얘네들이 국민들을 멀쩡한 사람으로 생각했겠어요? 절대 그럴 일 없죠. 애초에 국민들을 정말 똑똑하고 두려운 존재로 인식을 했으면 이렇게 통계 조작이니 나발이니 보고서 날조니 이런 일들은요 벌어질 리가 없는 일들이에요. 진짜 국민들을 얼마나 핫바지로 알고 무시를 했으면 이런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서슴없이 저지르냐고. 근데 또 웃긴 게 뭔지 알아? 이렇게 민주당 애들한테 속고 살면서도 평생 민주당 지지하는 애들은 당을 바꿀 줄 몰라. 당장에 전국 주유소가 셀프 주유소로 바뀌고, 당장에 편의점마다 주인들이 나와서 뻗치기를 하고, 당장에 지들 일자리가 날아가고 지들 월세값이 올라가도 얘네들은 지능이 낮아서 문재인이 하는 말을 어떻게 검증을 할 줄 모른다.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요, 애들은요 통찰력이라는 게 없는 애들이요. 아니 조작도 무슨 동사무소 서류 조작이면 내가 이해라도 하겠어요. 근데 이건 국민 경제랑 직결된 소득주도 성장 결과값에 집값 상승률 통계값 아니었어요. 지들이 병신짓을 했으면 인정을 하고 바꾸면 될 일을 청와대에서 얼마나 통계청장 조인트를 까댔으면 먼저 있던 통계청장은 더러워서 못해먹겠다고 자기는 숫자 가지고 정치 노름하기 싫다고 옷을 벗고 지금 나간 거 아니오. 그리고 오늘도 보셨죠? 노웅래 삼억 돈다발에 한국은행 띠지가 그대로 있는 돈뭉치가 있었다고. 여러분들, 이 한국은행 띠지 돈뭉치가 뭘 의미하냐면 이 돈다발이요, 시중은행을 거치지 않고 한국은행 금고에서 바로 노웅래한테 갔다는 걸 의미한다고.
이걸 더 쉽게 설명하자면 여러분들이 은행에서 새 돈을 받잖아요. 그러면 은행들은 한국은행에서 막 찍어낸 돈을 받아서 여러분들한테 줘야 된다고. 근데 이 은행들은요, 한국은행에서 새 돈을 받으면 검산을 해요. 일일이 돈을 다 센다고. 그리고 나서 자기네 은행 띠지로 다시 재포장을 해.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준다고. 근데 노웅래 장롱에 있던 돈다발이 그 시중은행 띠지가 아닌 한국은행 띠지가 박힌 돈이었다 이거죠. 이게 뭘 의미하겠냐고요. 노웅래가 이 돈을 어떻게 누구한테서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이건요, 진짜 한국은행 금고에서 그 누구의 손도 거치지 않은 비밀스러운 돈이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문재인, 청와대, 민주당 이것들이 아주 그냥 한국은행 금고를 지들 쌈짓돈처럼 떡 주물렀다 이 말이죠. 이러니 제가 영상 제목에도 뽑았지만 문재인이 입만 열면 거짓말에 입만 열면 구라쟁이였다는 소리가 안 나오고 배기했어요. 예? 진짜 노웅래 같은 애가 한국은행 돈을 만졌을 정도면 대체 김정숙은 한국은행 돈을 얼마나 만졌을 거고 그 밑에 있던 연놈들은 한국은행 돈 냄새를 얼마나 맡으면서 살았겠어요. 이래놓고서 뭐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로워? 퍽이나 정의롭다. 퍽이나 정의로워. 이 문재인 김일성주의자 놈 씨. 어우 진짜. 야, 한 번만 나라 정의로웠으면 씨발야 나라 팔아먹었겠어. 어? 아우 진짜 김일성주의자 놈 새끼들 진짜. 어우 화딱지 나가지고. 그래서 제가 성렬이 형한테 부탁 하나만 하고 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렬이 형, 내가 부탁 있는데 그 나 문재인 정부 시절에 그 국민들 갖고 노는 애들 얘네들 진짜 도저히 못 봐주겠거든. 응? 그 얘네들 있잖아. 싹 다 조져가지고 다 좀 구속 좀 시켜. 이번에 일벌 백 개를 해야 돼요. 이번에 일벌 백 개를 안 하잖아? 민주당 애들이 정권 잡으면 또 이지랄 떤다고. 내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국민들 개돼지로 알고 이렇게 숫자로 장난치는 것들은 이건 국민에 대한 모욕이요. 정말 바로 잡아야 되는 일이라고. 그래야 이 땅에 김일성주의자는 새끼들이 나라를 갖고 못 놀고 이 땅에 기강에 바로 서고 이 땅에 통계 숫자가 바로 서지. 그래야 국민들이 속지 않고 아 얘네들이 미친 애들이구나. 아 얘네들이 김일성주의자 놈들이구나. 바로 알 거 아니야. 안 그래? 그러니까 성렬이 형, 얘네들 문재인 오 년 동안 뻘짓했던 놈들 싹 다 구속시키는 거다. 알겠지? 성렬이 형 부탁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 채널이 더욱 풍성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소중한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성금 열심히 받아먹으면서 민주당 지지율이 오 퍼센트가 나오는 그날까지 열심히 멸공하는 팩맨이 되겠습니다. 멸공!